여성의 1회전 반 스핀을 워킹 스텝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천천히 커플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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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이게 1회전 반 워킹 스텝으로 하는 겁니다. 워킹 스텝으로 1회전 반을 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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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1회전 반 스핀. 자, 여성의 1회전 반 스핀을 워킹 스텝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천천히 커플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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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이게 1회전 반 워킹 스텝으로 하는 겁니다. 워킹 스텝으로 1회전 반을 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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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1회전 반 스핀. 1회전 반을 워킹 스텝으로 바꾸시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성의 1회전 반 워킹 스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 워킹 하셔야죠. 걸어야죠. 그 다음 하나, 둘에 워킹. 그럼 자, 이렇게 1회전 반을 이렇게 하는 거죠. 다시 여기서 남성이 나가지 않고 제자리에서 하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제자리 two step으로 다시 들어가죠. 자, 다시 한번 1회전 반을 여기서 해볼까요? 하나, 둘, 워킹 스텝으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워킹 스텝으로 1회전 반을 하는 겁니다. 다시 또 1회전 반을 하시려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러니까 우리가 swivel turn을 셋, 넷, 자, 발바닥으로 다섯, 일종의 약간 pivot turn 비슷한 거죠, 이게. 돌아서 자, 여섯, pivot turn이 두 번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두 번. 발바닥이 swivel turn이 두 번 일어나는 겁니다. 그 다음 하나, 둘.
다섯, 여섯에 발바닥이 두 번이 턴이 돼야 돼요. 셋, 넷, 다섯에 한 번 돌았죠? 여섯에 또 한 번 돌았죠? 하나. 자, 이걸 스핀 하실 때, 우리가 스핀할 때 발 모양이 별로 이쁘지 않는 거는 이런 턴을 하실 때 발바닥이 피봇이 되지 않고 swivel이 되지 않고 그냥 걷듯이 하면 모양이 안 나는 거죠. 만약에 피봇이 없이 그냥 걸어서 도는 분들 보시면은, 그러니까 오래 추셨어도 이런 정확히 이런 기초 이론이 제대로 안 돼 있는 분들은 스타일이 좀 이쁘질 않죠. 스핀을 해도. 보세요. 일반인들 보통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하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그냥 뚜벅뚜벅 걷듯이 스핀을 하기 때문에 모양이 안 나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춤을, 스핀을 이쁘게 하시려면 셋, 넷, 다섯에 한번 피봇을 하죠. 여섯에 한번 다시 한번 돌았죠? 하나, 이런 식으로 해요. 1회전 반 스핀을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1회전 반을 워킹 스텝으로 바꾸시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성의 1회전 반 워킹 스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 워킹 하셔야죠. 걸어야죠. 그 다음 하나, 둘에 워킹. 그럼 자, 이렇게 1회전 반을 이렇게 하는 거죠. 다시 여기서 남성이 나가지 않고 제자리 스텝을 하면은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제자리 two step으로 다시 들어가죠. 자, 다시 한번 1회전 반을 여기서 해볼까요? 하나, 둘, 워킹 스텝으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워킹 스텝으로 1회전 반을 한 겁니다. 다시 또 1회전 반을 하시면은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그러니까 우리가 swivel turn을 셋, 넷, 자, 발바닥으로 다섯, 일종의 약간 pivot turn 비슷한 거죠, 이게. 돌아서, 자, 여섯, pivot turn이 두 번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두 번. 발바닥이 swivel turn이 두 번 일어나는 겁니다. 그 다음 하나, 다섯, 여섯에 발바닥이 두 번이 턴이 돼야 돼요. 셋, 넷, 다섯에 한 번 돌았죠? 여섯에 또 한 번 돌았죠? 하나. 자, 이걸 스핀하실 때, 우리가 스핀할 때 발 모양이 별로 이쁘지 않는 거는 이런 턴을 하실 때 발바닥이 피봇이 되지 않고 swivel이 되지 않고 그냥 걷듯이 하면 모양이 안 나는 거죠. 만약에 피봇이 없이 그냥 걸어서 도는 분들 보시면은, 그러니까 오래 추셨어도 이런 정확히 이런 기초 이론이 제대로 안 돼 있는 분들은 스타일이 좀 이쁘진 않죠. 스핀을 해도. 보세요. 일반인들 보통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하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그냥 또박또박 걷듯이 스핀을 하기 때문에 모양이 안 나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춤을 스핀을 이쁘게 하시려면 셋, 넷, 다섯에 한번 피벗을 하죠. 여섯에 한번 다시 한번 돌았죠? 하나, 이런 식이잖아요. 1회전 반 스핀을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셔야 된다.